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었거든요. 지금 시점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, 그리고 시드가 한 절반 정도 남아있대요. 오십 퍼센트는 지금 투입을 했고 오십 퍼센트는 남아있고, 이런 어떤 A라는 투자자분이 계셨어요. 이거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요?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내 총 시드 대비 투입 비중은 오십 퍼센트는 현물을 산 거고 오십 퍼센트는 매수 대기를 하고 있는 거래요. 공격적으로 하려다가 코인스터디 영상을 보고, 아 근데 나는 보수적인 투자자니까 오십 퍼센트만 해야겠다 해서 기존에 오십 퍼센트까지만 하고 오십 퍼센트는 대기 중인 상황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판단할 건 아니에요. 잘한 겁니다, 못한 겁니다, 뭐 이렇게 판단할 권한이나 이런 게 저한테 있진 않지만, 만약에 제가 이 입장에 있다고 하면 좀 잘했다고 판단할 것 같아요. 백 점은 모르죠. 백 점은 어차피 못 맞고 우리가 살면서 백 점 맞기는 힘들어요, 투자로. 근데 팔십 점 이상은 되지 않을까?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이제 물론 여기서 더 구십 점 이상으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칠십 점 밑으로 육십 점 밑으로 내려올지는 이 남은 오십 퍼센트에 대한 계획에 달려 있겠죠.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되게 백 퍼센트 몰빵을 했다가 지금 후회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이래저래 무슨 비미네 무슨 비미네 하면서 전재산을 날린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근데 제가 이분한테 그 얘기도 해드렸어요. 전재산 날린 분도 계신다고. 여태까지 벌었던 돈을 다 날리신 분들도 여럿 계신다고 제가 알려드렸거든요. 잘하신 거죠. 선물 이런 거는 잘 안 하시는 분이셔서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마이너스 삼십이든 마이너스 사십이든 마이너스 오십이든 마이너스 육십이든 사실 요 근처 안에 있다면 그렇게 잘못된 상황은 아닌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물론 투자의 경험과 이런 세계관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어요. 어떤 사람의 투자 세계관에서는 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 투자 이거 야 바보 아니냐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거든요. 그걸 왜 미리 샀어? 오늘 사지. 이럴 수도 있어요, 누군가는. 근데 제가 지난번에 우리 코로나 예시로 같이 봤었잖아요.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내 수익이 마이너스가 안 거치고 바로 사자마자 그 다음날부터 올라가기만 하는 거는 진짜 선택받은 지구상의 몇 명만 해당되는 거고, 거의 구 할 이상의 트레이더들은요, 투자자들은요, 마이너스를 다 거쳐요. 내가 오만 프로를 먹는 코인도 앞으로 오만 프로를 먹을 코인이 있다고 쳐도 얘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가요. 얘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 가요. 그랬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의 마이너스 몇 프로 그거에 일희일비할 건 없다. 만약에 지금 내 계좌에 찍히는 마이너스 몇 프로 플러스 몇 프로 이 몇 프로의 의미를 둔다는 거는 사실 무슨 의미냐면 과거에 내 매수 타점에 대한 평가를 하는 거예요. 내 투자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내 타점에 대한 평가. 내 타점이 좀 일찍 산 건가? 늦게 산 건가? 이거밖에 아니에요. 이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. 그리고 이미 지난 일이야, 이거는. 그러니까 우리가 피드백해서 이렇게 쓸 수는 있겠죠. 아, 내가 너무 급하게 많이 들어갔다. 앞으로는 초기 매수는 무조건 삼십 퍼센트 고정이야. 이렇게 내가 무언가 피드백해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기준인데, 이게 아니라 내 투자를 잘했어, 못했어, 이거를 판단할 기준은 아니라는 거죠, 이게.
그렇게 큰 의미를 둘 게 아니에요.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요? 풀매수 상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. 요거는 이제 큰 관점에서의 매매 계획을 조금 개선할 부분이 스스로 아마 보이실 거예요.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이미 알고 계실 거고. 그리고 내가 마이너스 몇 프로라고 해서 이걸 파는 거를 손절로 생각하면 안 돼요. 갈아타는 거를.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 어떤 A라는 코인이 있는데 B코인을 봤는데 B코인이 더 좋은 것 같아. 내가 코인스터디랑 같이 공부하면서 보니까 이 코인이 좋아 보여. 근데 얘는 만약에 같은 시점에서 얘 살 때 똑같이 샀으면 얘 마이너스 칠십이었던 거야. 그럼 나는요, 얘 덕분에 번 거예요. 이 차이만큼. 내가 얘를 그때 샀었으면 더 후회했을 거야, 이만큼을 더. 근데 얘를 샀기 때문에 얘가 이십 퍼센트를 건져준 거예요. 그러니까 얘로 일부 갈아타는 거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되죠. 그러니까 내가 물려있고 살 돈이 없다고 해서 코인을 공부를 안 하고 뭐 알트코인들을 내가 안 찾아보고 이런 거는 그냥 핑계인 거야, 사실. 어떻게 보면. 정확히 명확히 따져보면은 손해가 손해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보통은 그걸 모르고, 왜 내 눈에는 뭐만 보이니까? 다 지워놓고 이거만 보이니까. 내 눈에는. 아, 이거 팔면 난 손해인데, 이 생각만 드는 거예요. 과연 진짜 손해인지 아닌지는 까놓고 비교해봐야 아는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비코인이 더 좋아 보이는데도 똑같이 마이너스 오십이다? 그러면 비율을 좀 나눌 수도 있잖아요. 얘로. 얘를 한 뭐 삼분의 일 정도 팔고 그 돈으로 얘 사면 되잖아요. 그럼 똑같으니까 어차피. 이때 내가 잘못했던 판단을 되돌릴 수 있는 거니까 더 좋죠. 이러면 포트폴리오도 더 다양해지고 너무 좋죠. 이런 전략이라면 전략, 기법이라면 기법도 있으니까 낙담하시거나 좌절하기에는 아직 이르다. 좌절은 언제 하시면 되냐면요. 낙담은 언제 하시면 되냐면요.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. 좌절해도 되는 시기 정해드릴게요. 제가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요 상승이 끝나고 요 네모 박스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. 이때 이 이후에 좌절하셔도 돼요. 그 전까지는요? 그 전까지는 아직 여기는 좌절할 시기가 아니에요. 여기는 좌절할 시기가 아니고 요 네모 박스 안에 올 거거든요. 그때 좌절하시면 돼요. 지금 좌절하실 거 아닙니다. 네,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매주 화요일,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 시황 분석과 알트코인 차트 분석, 그리고 소통 진행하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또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코인스터디 제휴거래소 링크 있습니다. 이벤트 증정금과 수수료 할인 혜택은 최대로 제공해드리니까요. 반드시 코인스터디 링크로 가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멤버십 혜택으로는 매집 중인 코인 공유 및 에이에스 매주 월요일에 진행하고 있고, 라이브 방송 풀버전 다시 보기와 분석 요청 스킵 방어권이 기본 제공됩니다. 코인스터디 채널을 활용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분들 모두 코인 공부와 불장 준비 잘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